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꿈사랑티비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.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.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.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. 먼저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. 시작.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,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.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말씀. 이젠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같이 암송해 볼게요. 저를 따라 해보세요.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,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, 이것들을 피하고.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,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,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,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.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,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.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말씀. 네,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떤 것을 추구해야 할지 잘 알려주시는 말씀이네요. 그럼 이제 다 같이 암송해 볼게요. 시작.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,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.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말씀.